안녕하세요. 심플로또입니다. 지난 1207회차 1등 당첨 번호는 10번과 22번, 24번, 27번, 38번, 45번, 보너스 번호로 11번이 나왔었습니다. 오늘은 이 1등 당첨 번호들 중에서 24번이 나왔을 때 다음 회차에 나올 가능성이 높은 숫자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287회차에 24번이 나오고 그 전 회차에 1번이 나왔었고 그 다음 회차에도 1번이 나왔습니다. 406회차에 24번이 나오고 전 회차에 1번이 나왔었고 그 다음 회차에도 1번이 나왔습니다. 551회차에 24번이 나오고 그 전 회차에 1번이 나왔었고 그 다음 회차에도 1번이 나왔습니다. 569회차에 24번이 나오고 그 전 회차에 1번이 나왔었고 그 다음 회차에도 1번이 나왔습니다. 630회차에 24번이 나오고 그 전 회차에 1번이 나왔었고 그 다음 회차에도 1번이 나왔습니다. 지난 1207회차에 24번이 나왔고 그 전 회차에 1번이 나왔었기 때문에 이번 1208회차에도 1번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. 다음 표 보겠습니다. 349회차에 24번이 나오고 그 전 회차에 3번이 나왔었고 그 다음 회차에는 8번이 나왔습니다. 617회차에 24번이 나오고 그 전 회차에 3번이 나왔었고 그 다음 회차에는 8번이 나왔습니다. 764회차에 24번이 나오고 그 전 회차에 3번이 나왔었고 그 다음 회차에 8번이 나왔습니다. 1112회차에 24번이 나오고 전 회차에 3번이 나왔었고 그 다음 회차에 8번이 나왔습니다. 1123회차에 24번이 나오고 그 전 회차에 3번이 나왔었고 그 다음 회차에 8번이 나왔습니다. 1207회차에 24번이 나오고 그 전 회차에 3번이 나왔었기 때문에 이번 1208회차에는 8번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.
다음 표 보겠습니다. 102회차에 24번이 나오고 그 전 회차에 17번이 나왔었고 그 다음 회차에는 10번이 나왔습니다. 130회차에 24번이 나오고 그 전 회차에 17번이 나왔었고 그 다음 회차에는 10번이 나왔습니다. 287회차에 24번이 나오고 그 전 회차에 17번이 나왔었고 그 다음 회차에는 10번이 나왔습니다. 293회차에 24번이 나오고 그 전 회차에 17번이 나왔었고 그 다음 회차에 10번이 나왔습니다. 856회차에 24번이 나오고 그 전 회차에 17번이 나왔었고 그 다음 회차에는 10번이 나왔습니다. 지난 1207회차에 24번이 나왔고 그 전 회차인 1206회차에 17번이 나왔었기 때문에 이번 1208회차에는 10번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. 다음 표 보겠습니다. 88회차에 24번이 나오고 그 전 회차에 26번이 나왔었고 그 다음 회차에 28번이 나왔습니다. 671회차에 24번이 나오고 그 전 회차에 26번이 나왔었고 그 다음 회차에 28번이 나왔습니다. 750회차에 24번이 나오고 그 전 회차에 26번이 나왔었고 그 다음 회차에 28번이 나왔습니다. 786회차에 24번이 나오고 그 전 회차에 26번이 나왔었고 그 다음 회차에 28번이 나왔습니다. 993회차에 24번이 나오고 그 전 회차에 26번이 나왔었고 그 다음 회차에는 28번이 나왔습니다. 지난 1207회차에 24번이 나오고 전 회차인 1206회차에 26번이 나왔었기 때문에 이번 회차에는 28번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. 다음 표 보도록 하겠습니다. 5회차에 24번이 나오고 그 전 회차에 27번이 나왔었고 그 다음 회차에는 34번이 나왔습니다. 453회차에 24번이 나오고 그 전 회차에 27번이 나왔었고 그 다음 회차에 34번이 나왔습니다. 781회차에 24번이 나오고 그 전 회차에 27번이 나왔었고 그 다음 회차에 34번이 나왔습니다.
823회차에 24번이 나오고 그 전회차에 27번이 나왔었고 그 다음 회차에는 34번이 나왔습니다. 861회차에 24번이 나오고 그 전회차에 27번이 나왔었고 그 다음 회차에는 34번이 나왔습니다. 지난 1207회차에 24번이 나왔고 그 전회차에 27번이 나왔었기 때문에 이번 회차인 1208회차에는 34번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. 다음 표 보겠습니다. 92회차에 24번이 나오고 전회차에 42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 38번이 나왔습니다. 668회차에 24번이 나오고 그 전회차에 42번이 나왔었고 그 다음 회차에 38번이 나왔습니다. 681회차에 24번이 나오고 그 전회차에 42번이 나왔었고 그 다음 회차에 38번이 나왔습니다. 861회차에 24번이 나오고 그 전회차에 42번이 나왔었고 그 다음 회차에는 38번이 나왔습니다. 994회차에 24번이 나왔고 그 전회차에 42번이 나왔었고 그 다음 회차에는 38번이 나왔습니다. 지난 1207회차에 24번이 나오고 그 전회차에 42번이 나왔었기 때문에 이번 회차에는 38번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.